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산만함이 아닌 특별함으로 ADHD 중학생의 강점을 살리는 진로 로드맵입니다. ADHD 중학생은 개별적 특성과 강점을 살린 진로 탐색과 지도가 중요하며 변화와 활동이 많은 분야에서 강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ADHD 중학생 진로 지도는 학생의 강점과 흥미, 활동적이고 변화가 많은 직업적 특성을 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1. ADHD 중학생 진로지도 전략입니다. 관심 분야 중심 접근. ADHD 학생은 흥미와 동기가 높을 때 집중력이 향상되므로 진로 결정 시 본인이 진정으로 관심 있는 영역부터 탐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양성 간다. 동적 환경 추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고 반복 작업이 적은 변화가 많은 직업이나 환경에서 좋은 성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편집자, 요리사, 피부 미용사, 응급구조대, 교사 등입니다. 진로상담 매뉴얼 활용, 학생의 유형, 동기 촉진형, 목표 수립형 등 별로 상담 지도를 달리합니다. 진로정보, 경로 탐색, 학교생활, 심리, 사회 역량 등 6가지 영역을 중심으로 계획적이고 실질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 추천 직업 분야 예시입니다. 창의, 예술계, 요리사, 미용, 헤어 디자이너, 무대, 영상 관련 분야가 있습니다. 동적 활동직, 응급구조대, 소방, 경찰, 교사 등 빠르고 다양한 상호작용이 많은 환경의 직업입니다. 멀티태스킹, 변화지향, 뉴스 편집자, 이벤트 행사 기획자, 스포츠 레저의 업종이 있습니다. 각 직업은 ADHD 특유의 에너지, 창의성, 기민한 반응력 등 장점을 살릴 수 있으며 반복 정적이며 지루한 일보다는 변화가 많은 직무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3. 진로 상담 및 학교 지원입니다. ADHD 학생의 진로 설계에는 개인의 흥미와 강점 분석, 구체적인 목표 설정, 실천, 계획 지원, 심리 사회적 역량 강화가 모두 중요합니다. 학교에서는 맞춤형 상담, 환경 조정, 진로 체험 등 적극 지원이 요구됩니다. ADHD 중학생을 위한 진로 상담 프로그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ADHD 중학생을 위한 진로 상담 프로그램은 단순히 직업 탐색을 넘어 자기 이해, 실행 기능 지원, 강점 기반 탐색, 현실적 경험, 연결을 중심으로 구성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1. 프로그램 목표입니다. 자기 이해, 자신의 흥미, 강점, 약점을 객관적으로 파악합니다. 실행 기능 보완, 시간 관리, 목표 설정, 계획 실행을 지원합니다. 진로 탐색, 다양한 직업 세계와 연결, 실제 경험을 제공합니다. 정서 동기 강화, 자존감과 자기 효능감을 높여 진로 선택의 자신감 제공합니다. 2. 핵심 구성 모듈입니다.
A. 자기 이해 모듈입니다. ADHD 특성 탐구. 나는 어떤 상황에서 집중이 잘 되고 언제 어려운가. 강점 카드 활용, 캐릭터 강점, 예, 창의성, 호기심, 에너지를 시각적 카드로 분류합니다. 성격 흥미 검사, Holland Code, RIASEC, 강점 검사, Strengths Explorer 적용합니다. B. 실행 기능 훈련 모듈입니다. 시간 관리 훈련, 포모도로, 시각적 타이머, 주간 플래너를 활용합니다. 과제 분해 연습, 진로 목표를 작은 단위 행동 계획으로 나눕니다. 자기 점검 습관, 오늘 계획 실행 점검을 3단계로 매일 체크합니다. C. 진로 탐색 모듈입니다. 직업 세계 체험, VR 직업 체험, 직업인 인터뷰 영상을 시청합니다. 현장 탐방, 관심 분야 직업 현장, 병원, 방송국, IT 기업 등 견학합니다. 진로 인터뷰 과제, 부모, 친척, 선배 등 다양한 직업군 인터뷰 후 발표합니다. D. 동기, 정서 지원 모듈입니다. 도파민 강화 전략, 즉각적 보상 스티커, 성취 보드로 동기를 유지합니다. 회복 탄력성 훈련, 실패 경험 나누기, 다시 시도하기를 연습합니다. 멘토 연결, ADHD 선배 대학생, 직장인과 그룹 멘토링을 합니다. 3. 운영 방식입니다. 기간 8주 과정입니다. 주 1회 90분 총 8회. 형식 소그룹 7명, 워크숍과 개별 상담입니다. 교재 도구, 시각적 자료, 카드, 보드, 인포그래픽, 디지털 앱 타이머, 플래너를 활용합니다. 4. 세부 주차별 예시입니다. 1주차 오리엔테이션, 나를 소개하기, 게임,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2주차 자기 강점 발견, 강점 카드 검사 활용입니다. 3주차 ADHD 특성과 나의 공부생활 패턴 이해입니다. 4주차 시간관리 계획 실행 훈련입니다. 5주차 직업세계 탐색 1, 영상 VR입니다. 6주차 직업세계 탐색 2, 현장 체험 인터뷰입니다. 7주차 나의 진로, 로드맵 작성, 단기 중기 목표. 8주차 발표 and 피드백, 부모 참여, 세션 가정 내 지원 전략 공유입니다. 5. 기대 효과입니다. 자기인식 향상, ADHD 특성을 약점이 아닌 특징으로 이해합니다. 실행 습관 정착, 목표 설정, 계획 실행을 반복 훈련합니다. 현실적 진로 선택, 강점과 환경을 고려한 진로 후보군을 탐색합니다. 정서적 지지, 자기효능감, 부모-자녀 관계를 개선시킵니다. 진로 선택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ADHD 학생의 진로 지도에서는 어떤 직업이 안정적이다 보다는 ADHD의 특성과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직업 환경을 고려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1. ADHD 특성과 진로 선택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장점, 창의성, 에너지, 탐구심, 도전 정신, 위기 대처 능력입니다. 어려움, 장시간 집중, 반복 업무, 세밀한 규칙 준수, 지루한 환경입니다. 따라서 활동적이고 변화가 많은 환경, 즉각적 피드백, 팀워크나 실무 중심 경험이 있는 직업군이 적합합니다. 2. ADHD 학생에게 적합한 직업군 예시입니다. A. 창의 예술 랜 미디어 분야입니다. 디자이너, 일러스트레이터, 영상 크리에이터, 음악가, 배우, 사진작가입니다. 특징, 자유로운 표현, 프로젝트 중심, 몰입하면 높은 성취가 가능합니다. B. 기술, IT 디지털 분야입니다. 프로그래머, 특히 스타트업, UX, UI 디자이너, 게임 기획자, 드론 로봇 개발, e스포츠 선수입니다. 특징, 문제 해결 중심, 흥미 위주의 몰입, 최신 기술 변화가 빠른 환경입니다. C. 사람과의 상호작용 중심 직업입니다. 상담사, 교사, 특히 체육예술 분야, 사회복지사, 세일즈, 미디어 마케팅, 이벤트 기획자입니다. 특징, 소통, 즉각 반응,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D. 활동적 현장 중심 직업입니다. 운동선수, 체육지도자, 응급구조사, 소방관, 경찰관, 군인, 여행 가이드입니다. 특징, 긴장감, 현장 중심, 빠른 판단력 발휘합니다. E. 창업기업가형 직업입니다. 스타트업 창업자, 프리랜서, 크리에이터, 발명가입니다. 특징, 자율성, 도전정신, 리스크 감수로 ADHD 특성과 잘 맞습니다. 3. ADHD 학생에게 덜 적합한 직업 환경입니다. 단순 반복, 세밀한 규칙 준수가 필수입니다. 예, 회계 행정직, 연구실 장시간 분석, 장시간 정적 집중을 요구합니다. 예, 법률 문서, 검토, 정밀 엔지니어링, 일부 분야. 4. 진로, 지도 시 유의점입니다. 환경이 핵심, 직업군 자체보다 ADHD 학생이 지속 가능하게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이 더 중요합니다. 강점 기반 지도, 너는 산만해서 안 돼. 대신 너의 창의성 주 에너지를 살릴 수 있는 길 제시합니다. 작은 성공 경험, 축적, 인턴, 봉사, 프로젝트 경험을 통해 진로 확신을 강화합니다. 부모 교사 역할, 현실적인 시간 관리, 지원 체계를 마련합니다. 국내 사례입니다. 서울동부교육지원청의 교사 컨설팅 프로그램입니다. 청소년 ADHD와 진로 미성숙 연구입니다. 6. 해외 사례, 영어권 중심입니다. Career Counseling Intervention 사례, 존의 이야기입니다. Ivy Street School의 직업생활 역량 프로그램입니다. 7. 종합 인사이트 및 실천 포인트입니다. 정서적 안정 지원, 필수, 진로 미성숙과 ADHD 간 관계에서 불안이 중요한 매개 요인입니다. 교사 단독보다 상담 전문가와의 협업, 사례 기반 지도 설계 및 피드백 구조가 효과적입니다. 직업 경험 중심의 실천형 프로그램 유용, 이론 중심보다는 직업 실습, 진로 경험, 기술 습득 등을 중심으로 구성된 프로그램이 실제 적응과 동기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가족, 사회, 경제적 맥락 고려 필요. 가정의 경제 수준도 진로 성숙에 영향을 미치므로 사회적 자원 연계 및 가족 지원 체계 구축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부모를 위한 진로 지원 가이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ADHD 아이를 둔 부모가 진로를 지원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실천적 가이드라인을 정리해 드릴게요. ADHD 아이는 강점이 뚜렷하면서도 환경 지원에 따라 진로 성숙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부모의 역할이 결정적입니다. 1. 기본 이해입니다. ADHD 특성은 장애가 아닌 차이로 바라보기, 주의력, 충동성, 과잉 행동은 어려움이지만 동시에 창의성, 도전정신, 빠른 적응력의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환경 적합성이 핵심, 직업의 종류보다 아이의 흥미와 특성에 맞는 환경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2. 부모가 할 수 있는 핵심 지원 전략입니다. A. 자기 이해 돕기입니다. 아이와 함께 강점 카드 놀이. 너는 새로운 걸 시도할 때 재미있어 하지. 친구들이랑 있을 때 에너지가 넘치지. 간단한 흥미 검사 홀란 코드, 온라인 무료 검사 활용을 하고 부모와 함께 결과를 해석합니다. 아이가 잘하는 것을 부모가 기록해두기, 스스로는 잘 못 보는 경우가 많음 입니다. B. 실행 기능, 계획, 시간 관리, 보완입니다. 시각적 일정표, 오늘 할 일, 내일 할 일을 색깔로 구분합니다. 작은 목표 쪼개기, 이번 주에 1분 자기소개 준비하고 다음 주에 친구 앞 발표처럼 단계화합니다. 즉각적 보상, 목표 달성 시 스티커, 작은 선물 부모 칭찬으로 도파민 보상을 강화합니다. C. 진로 경험 제공입니다. 직업 체험 기회, 직업 박람회, 체험 학습, 부모 네트워크 활용 현장 방문합니다. 인터뷰 과제, 부모가 아는 직업인을 연결해 아이가 직접 질문하고 발표하도록 유도합니다. 작은 프로젝트 경험, 학교 축제 부스 기획, 가족여행 일정 짜기 등은 실행력과 책임감 경험을 하게 합니다. D. 정서 동기 지지입니다. 실패해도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라는 메시지를 반복하면 회복 탄력성이 강화됩니다. 진로 대화는 질문 중심, 어떤 활동이 제일 재밌었어?
다시 하고 싶은 건 뭐야? 성적보다 흥미와 몰입을 우선적으로 인정해줍니다. 3. 부모학교 전문가 협력입니다. 학교 상담교사와 협의, 진로검사, 진로적성 캠프 참여합니다. 전문가와 연계, ADHD 특성을 이해하는 심리상담사, 직업재활 전문가를 활용합니다. 부모 모임, ADHD 자녀, 부모 그룹에서 진로 경험 정보를 공유합니다. 4. 진로 선택 시 고려할 직업 환경입니다. 장점 발휘 가능, 창의성, 도전정신, 활동성, 즉각적 피드백 있는 직업입니다. 회피가 필요한 환경, 단조롭고 반복적인 작업, 장시간 정적 집중이 필요한 업무입니다. 창의 예술, 디자이너, 영상 크리에이터, 음악 연기 분야입니다. 활동적 직종, 운동선수, 소방관, 여행 가이드입니다. 사람 중심 직종, 상담사, 마케팅, 교육자, 체육, 예술입니다. 기술 디지털, 게임 개발, UX, UI, IT 창업입니다. 오더 부모용 체크리스트입니다. 아이의 강점을 매주 한 가지 기록하고 칭찬했는가? 아이와 함께 직업 활동 체험을 월 1회 이상 했는가? 아이의 실패 경험을 지적하기보다 재도전 기회를 주었는가? 가정에서 시간관리 도구, 시각 타이머, 체크리스트를 활용하고 있는가? 학교 상담교사와 정기적으로 소통하는가? 특수교육 진로평가 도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ADHD 아동 청소년을 위한 특수교육 진로평가 도구는 단순히 직업 흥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행기능, 사회적 기술, 강점 작업 습관까지 함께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국내에서 활용 가능한 도구입니다. A. 한국판 진로 성숙도 검사 KCMI입니다. 대상 중고등학생입니다. 내용, 진로 태도, 계획성, 자기 이해, 직업 세계 이해 정도를 평가합니다. ADHD 학생의 진로 미성숙 수준 파악에 적합합니다. B. 진로 흥미 검사 KSI 홀란 코드 기반입니다. 대상 초등 고학년 이상입니다. 내용, RIASEC 6가지 흥미 유형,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을 평가합니다. ADHD 학생의 몰입 가능성이 높은 활동 영역을 찾는 데 유용합니다. C. 적응행동 척도, Vineland, KABS 등입니다. 대상, 특수교육 대상, 학생 전 연령입니다. 내용, 의사소통, 사회성, 일상생활기술, 운동기술을 평가합니다. 장래 직업생활, 적응 가능성 판단 자료로 활용합니다. D. 직업적성검사, KWPPSI, KWAS 하위검사 포함입니다. 작업속도, 주의집중, 기억력 같은 인지 실행기능 영역을 평가합니다. ADHD 학생의 실제 직업수행 강점, 약점을 확인합니다. 2. 한국형 전환교육 평가틀입니다. 특수교육 현장에서 사용합니다. 자기결정력, 사회적 기술, 직업 기초기술, 지역사회 생활 능력을 평가합니다. 초, 중, 고 특수학급 특수학교에서 진로직업교육 계획 수립 시 필수적입니다. 2. 해외에서 ADHD 학생에 많이 쓰이는 도구입니다. A. Transition Planning Inventory TPI입니다. 대상 중 고등학생입니다. 내용 자기관리, 의사소통, 학업기술, 직업기술 등 전환교육 영역 평가합니다. ADHD 학생의 실행기능 및 직업 전환 준비도를 확인합니다. B. Career Maturity Inventory CMI입니다. 진로 성숙도 태도 능력을 객관적으로 측정합니다. ADHD 청소년의 진로 의사결정 준비 정도 파악에 활용합니다. C. ONET Interest Profiler 미국 노동부 제공 무료입니다. Holland Code 기반 온라인 진로 흥미 검사입니다. 시각적 interactive 형식이라 ADHD 학생에게 흥미 유발 효과가 있습니다. D. Ancel Keys Life Skills Assessment입니다. 청소년의 생활기술, 직업 준비도를 종합평가합니다. ADHD 학생의 독립생활 및 직업 자립 능력 진단에 활용합니다. 3. ADHD 특수교육 진로평가 시 고려사항입니다. 단편적 검사보다는 다차원 평가, 흥미검사, 실행기능 검사, 적응행동 평가를 함께 사용합니다. 관찰과 면담 병행. ADHD 학생은 검사 태도 집중도에 따라 결과 편차가 크므로 교사, 부모 보고식 척도와 함께 사용합니다. 강점 기반 해석, 약점을 지적하기보다 집중은 어렵지만 새로운 아이디어 발상 능력이 뛰어남처럼 강점을 연결합니다. 반복 평가 필요. 발달 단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므로 1, 2년마다 재평가를 권장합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